안녕하세요. 좋은중고차거래소 씨유카TV의 정진환입니다. 국민 준준형 아반떼, 이렇게 불러도 되겠죠? 이 아반떼가 요즘 심상치가 않습니다. 한때 월 1만 대 신차 출고를 했었던 차량인데 2018년 중순경에 뉴 아반떼 AD로 페이스리프트를 하고 난 이후에 7200대, 그래도 월 평균 5000대 정도를 기록했던 차량인데 19년 후반 들어 점점점 떨어지더니 2020년 1월에 3400대로 탑10 밖으로 밀려났습니다. 아반떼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디자인은 엄청 구려가지고 삼각대라고 하죠. 그리고 가격은 K5나 소나타만큼 3천만 원 이렇게 올려놓으니 누가 사가겠냐고 이렇게 대답을 하실 텐데 말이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좀 접근을 해봤습니다. 도대체 왜 아반떼의 신차 출고가 반으로 부러지고 탑10 밖으로 밀려났나, 그것을 한 세 가지 측면에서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승용을 구입하시겠습니까? SUV, 해치백을 구입하시겠습니까? 승용과 SUV 해치백이 거의 5대5, 오히려 SUV 형태, 해치백 형태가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예전에는 이러한 데이터를 조사를 했다면 6대4 정도로 승용이 훨씬 높았을 겁니다. 그런데 2, 3년 전부터는 이렇게 조사를 하면 승용 대신에 SUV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거의 5대5 수준까지, 오히려 지금은 SUV가 더 넘는 수준까지는 와 있다, 이렇게 데이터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진을 보실까요? 2020년 1월에 신차 출고된 국산차 탑10입니다. SUV와 승용차의 비율을 보시면 정확히 5대5입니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두 가지 데이터가 말하는 것은 무엇이냐? 고객들의 트렌드가 변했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히 자동차에도 유행하는 형태가 있고 색깔이 있고 트렌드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승용이 트렌드였다면 지금은 다목적 용도의 SUV의 형태를 선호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런 트렌드가 왔느냐는 두 가지 측면인데, 하나는 싱글 라이프, 그래서 예전에는 가족들과 같이 차를 타고 어디를 이동하거나 출퇴근하는 용도로 좀 많이 쓰였지만 지금은 또 싱글 라이프가 발전을 하게 됨으로써 업무 용도라든지 간단하게 짐을 나누는 용도, 레저 용도라든지 이렇게 쓰이게 됐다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광역 교통망, 전철, 버스 이런 것들이 좋아지면서 주중에는 출퇴근을 대중교통으로 하게 되고 주말에는 가족과 연인과 본인이 레저 활동을 즐기기 위해서 승용보다는 아무래도 사람도 잘 실을 수 있고 짐도 잘 실을 수 있고 캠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박을 할 수 있는 용도로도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런 차량이 필요를 하게 되었고, 그것이 바로 SUV를 선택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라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바로 트렌드의 변화죠. 쓰임새의 변화고, 두 번째로 아반떼를 필요로 했던 고객들이 니즈가 변화가 됐고 세분화됐다는 것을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성들이 가장 선호하고 가장 많이 출고한 차가 아반떼나 모닝이 아니고 티볼리였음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데이터 한번 보실까요? 20대 여성이 가장 선호하는 차량은 아반떼가 아니고 셀토스를 선호하고 있음을 데이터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아반떼를 선호했던 여성, 20대 사회초년생, 첫차 이런 사람들이 지금은 승용 타입의 아반떼보다는 티볼리나 셀토스와 같은 소형 SUV를 원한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일본에서 트렌드가 변했다 하면서 설명드린 내용과 맞닿아 있는데요. 2020년 1월에 국산 신차 탑10이죠. 두 번째로 신차 출고가 많은 차량이 바로 K5고 세 번째가 소나타죠. 고객들이 아반떼로는 더 이상 가슴이 설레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목적상으로는 소형 SUV 쪽으로 눈이 돌아갔고, 좀 승용차를 깔끔하고 잘 타고 싶고 성능과 옵션이 제법 괜찮은 차를 찾는 사람들 눈에는 아반떼가 디자인적으로도 성능적으로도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 아반떼에서 구매를 하고자 했던 타겟군들 중에 많은 부분들은 디자인이 잘 나왔고 옵션이 좋다는 K5와 그래도 고옵션과 디자인이 호불호가 있지만 소나타 쪽으로 몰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반떼의 신차 출고는 줄어들고 K5나 소나타 쪽은 상대적으로 많은 신차 출고를 이루고 있다고 보는 것이 정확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중고차에서도 과연 이러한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을까요? 19년도에 아반떼는 그 성장률이 97.9%로 성장률이 꺾여서 2% 정도가 빠졌고요. 그에 반해서 소형 SUV 15년에 런칭된 티볼리는 비약적인 매매 증가를 보이더니 19년에는 141%의 증가세를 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고차에서도 전통적인 중고차의 강자였던 아반떼는 매출이 주춤하거나 꺾였고, 최근에 인기 있는 소형 SUV인 티볼리는 매출이 폭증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에서도 신차와 다름없는 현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데이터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반떼가 예전과는 다르게 고객의 외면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소위 말하는 떡락을 겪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로 트렌드가 변하고 고객의 니즈가 변하고 세분화되면서 다른 차로 갈아탔고, 마지막으로 중고차에서도 이러한 현상을 볼 수 있었음을 직접적으로 그래픽 데이터를 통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아마도 이런 의문을 가지실 겁니다. 2020년에 새로운 아반떼가 나오는데 옛날 같은 전성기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새로운 아반떼가 나온다면 예전의 명성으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게 되겠지만 예전과는 다른 양상으로 진행될 것이다. 반짝은 하겠지만 그 반짝은 오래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중고차로 구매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 소형 SUV를 구매 고려해야 될까요? 이렇게 문의를 주실 것 같은데요. 신차의 판매 추이는 중고차의 3년 뒤에 중고차의 모습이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 이런 추이들은 중고차로는 3년 뒤, 그리고 가장 매매가 활발한 5년차 이런 정도에 나오는 것이니, 지금 구매를 하시면서 나중에 팔 때 걱정, 이런 걱정은 크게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지금도 1년에 10만 대 이상은 팔리는 차는 바로 아반떼라고, 그 추이가 꺾이기는 했지만 부러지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삼각대라고 놀림을 받고 차값이 너무 높고 옵션은 떨어진다고 해서 원성이 자자하기도 하면서도 그만큼 중고차로는 가장 많이 팔리는 준준형이 아반떼인데 말이죠. 지금까지 아반떼 왜 고객들은 외면하고 있나? 실제로 신차 출고에서 반토막으로 부러졌나? 이런 것에 대해서 그래픽과 데이터를 통해서 세 가지 측면에서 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좀 어떠셨습니까? 수긍할 만한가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아반떼나 소형 SUV에 관해서 판매나 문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씨유카 밴드를 찾아오셔서 문의를 주시면 여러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 데이터로 보는 중고차 아반떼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중고차 거래소 씨유카TV의 정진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